네, 우리 함께 볼 말씀 시편 십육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음이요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부활은 신약시대 사람들만 가지는 소망일까요? 구약의 백성들은 뭐 부활에 대한 소망이 없고 그저 율법을 잘 지키면 축복을 얻는 그런 개념으로 살았을까요? 예, 오늘 시편은 모든 시대 하나님 백성이 공통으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았다. 아, 이거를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중요한 것이 이제 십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네, 하나님 백성이 부활의 소망을 구약의 이 시편에 지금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자, 구약이든 신약이든 하나님의 백성이면은 부활의 소망을 필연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필연적으로요? 맞아요. 필연적으로. 왜요? 십 절의 말씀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그 말씀이 거룩한 자, 특별히 주의 거룩한 자라는 거예요. 이 주의 거룩한 자라는 말 안에 아, 하나님 백성이면 모두가 다 부활의 소망을 필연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거룩함이라는 말, 이 모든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분명하게 깨닫고 있어야 되는 개념이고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현실입니다. 사실 이게 거룩을 잘못 이해하면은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이 말씀에 사 절을 한번 보세요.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다 그랬어요.
거룩함이라는 것을 희생을 통해서나 무슨 예식을 통해서나 이렇게 도달해야 되는 뭔가를 어, 목표를 향해 노력하는 것이나 이런 거로 생각하게 되면 괴로워요, 괴로워. 하나님을 믿는 것도요, 거룩을 잘못 알면은 괴로워집니다. 이게 즐거워야 되는데 그냥 하나님께 나아가는 뭔가를 그냥 다 내 것을 다 뽑아내고 하나님께 다 드려야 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성경이 가르치는 거룩이란 거는 뭘까요? 예, 제가 두 가지 힌트를 드릴 테니까 한번 거기서 생각을 해보세요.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귀신이 예수님을 알아봐요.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에 귀신이 예수님께 이제 처음으로 입을 열어서 말을 말하죠. 일 장 이십사 절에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어, 이게 무슨 뜻으로 귀신이 이런 얘기했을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자, 이거는 귀신의 얘기고요. 천사의 얘기가 또 있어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로 가게 되면 이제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소식을 전하거든요. 그 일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어, 삼십오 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그러니까 이게 귀신의 세계든 천사의 세계든 다 영의 세계인데 영의 세계에서 공통으로 이해한 예수님은 누구예요? 거룩한 이라 하는 거예요. 거룩한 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거는요, 이런 뜻이에요. 피조 세계와 완전히 구별되고 다른 존재. 이거를 여기 귀신도 천사도 그런 의미를 가지고 예수님을 말한 거예요. 거룩한 자다. 완전히 예, 다른 것이 존재한다라는 것에 대한 개념이 그게 무슨 뜻일까요? 완전히 다르다? 뭐예요? 뭐가 달라요? 예, 하나님이 완전히 다르다는 개념도 이 피조세계 안에도 두셨어요. 우리가 창세기 일 장 사 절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 빛과 어둠을 나누시잖아요. 빛이 있으면 어둠이 없어지고 어둠이 있으면 빛이 없다는 뜻이잖아요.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두 개는 섞일 수가 없는 세계잖아요. 그런 것처럼 죽었으면 죽은 거고 살았으면 살은 거지 삶과 죽음이 막 왔다 갔다 하는 이런 상황은 없거든요. 그러니까 생명과 죽음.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흙으로 지어졌지만 그러나 아직 생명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들어갔을 때 우리가 생명이 됐다 그랬어요. 영과 육은 완전히 또 다른 세계래요. 그죠? 이런 다른 것이 있다는 것을 하나님은 피조 세계에도 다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한마디로 거룩함이다 라고 할 때 이게 뭐냐라고 하는 것은 피조 세계하고 완전히 구별된 창조자의 세계예요. 이게 거룩입니다. 성경이 얘기하는 피조 세계와 나뉘어 있는 하나님의 세계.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즉석에서 깨달은 현실이 뭘까요? 그러면 어? 다르네?
어, 다르네? 다른 거예요. 왜요? 귀신이 창조자의 세계를 모르거든요. 하나님의 그 존전에 있는 그 세계를 그가 몰라요. 그러니까 피조 세계에서 찾아볼 수 없는 존재라는 거죠. 마귀가 막 세상을 두루 다니면서 귀신들을 다 두루 다니거든요. 근데 어? 아니네? 자기들이 본 그 존재가 어, 완전히 다르네? 이거를 얘기한 거고, 천사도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나오신 분이잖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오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거룩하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모양은 하나님이 그 육체를 예수님께 부여했기 때문에 모양은 사람이 돼. 그러나 그 출신은 하나님에게서 나왔다 라고 해서 거룩한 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은 근본 소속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과 피조세계는 같이 할 수 없잖아요. 같이 할 수 없으면 영원히 같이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런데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우리의 출발이 그 영원히 같이 할 수 없는 그 창조자의 세계였다는 거예요. 그게 어디서 나올까요? 에베소서에 나옵니다. 에베소서를 보면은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기록이 돼 있어요. 에베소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거기까지만 읽어보겠습니다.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세계예요. 하나님의 세계에 우리가 있어요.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를 그 세계에 머물러 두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우리를 보내셨죠. 보내셨지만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창조에서 이루, 그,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이 뭐예요? 그 앞에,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그러니까 우리는요, 땅에 태어났지만 소속은 하나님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순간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있는 존재인 거예요. 거룩함으로, 하나님 안으로. 모든 하나님 백성 그래서 필연적으로 거룩으로 돌아가는 여정을 밟습니다. 하나님 백성이 필연적으로 거룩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그 이유가 바로 하나님 안에 소속을 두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말씀을 따라서 보니까 사랑 안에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셨다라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나타내셨기 때문에 그래요. 자, 성경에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하라. 이 말씀이 어디에 먼저 나올까요? 제일 먼저 나오는 말씀. 그게 레위기입니다. 자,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보게 되면 그 말씀이 무엇을 배경으로 전해졌는가 하는 것을 관찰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 그 세상이라고 하는 그 영역에서 하나님께로 옮겨지게 한 거예요. 그게 바로 거룩의 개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일 차죠, 일 차. 땅에서 하나님이 이제 거룩한 백성을 우리를 구별하신 거지 무슨 뭐 성스러운 경지에 도달하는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거룩이란 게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로 바뀌는 그건데, 그런데 거룩이라는 것이 땅에서 내 자리가 하나님 안으로 바뀌는 사건만이 아니라 궁극에는 육체를 벗는 거예요. 육체를 벗고 영원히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는 것. 이게 거룩입니다. 우리의 완성은 거룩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는 것은 하나님 안으로 우리를 불러들이겠다. 일 차로는 구원을 통해서 이 땅에서, 그러나 어, 결국에는 하나님이 영원한 나라로 우리를 불러가시면서, 이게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부활이에요. 예수님이 땅에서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로 올라가셨잖아요. 이게 우리가 밟을 절차입니다. 우리도 땅에서 하나님께로 옮겨지면서 죄 사함을 받고, 그리고는 결과적으로 하나님께로 올라가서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서는 거예요. 자, 이 팔 절에서 구 절, 오늘 본문으로 이제 돌아오겠습니다. 팔 절에서 구 절에 보게 되면 그게 일 차 땅에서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작업이에요. 자, 팔 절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예, 거기까지입니다. 자, 여기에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라는 것은 창조세계와 피조세계는 완전히 구별된 그 선이 있는 거예요. 그 선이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여호와는 내 오른편에 계세요. 우리와 동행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 안에 늘 머물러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동반자 하나님. 이게 이제 우리가 땅에서 경험하는 거룩함이죠. 하나님 안에 우리가 있으면서 얻는 선물이 뭐냐면 팔 절에 우리가 읽은 것처럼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흔들리지 않는다. 자, 이제 이천이십삼 년 뭐 경제 침체니 뭐 금융 위기니 뭐 온갖 땅을 진동할 만한 그 소식들이 자꾸만 들려옵니다. 그래서 세파의 사람들이 요동치죠. 그리고 사람들의 소문에 요동치고 군중에 휩쓸리고 뭐 뿌리가 없이 막 이렇게 내 인생을 지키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얼마 전에 삼 일 전에도 대치동의 포스코 타워 그 위에서 삼십 대가 떨어져 죽었잖아요. 그 역삼동이에요. 역삼동에 가까운 곳이에요. 그 얼마나 사람들이 놀랬겠어요. 그, 그 사람 그 무게가 땅에 떨어져 피가 튀는데.
그런데 왜 그럴까요? 왜 그랬을까요? 흔들리는 거예요, 인생이. 그래. 요동을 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한다고요? 흔들리지 않게 하신다. 세파에 흔들리지 않고 무리의 군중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그 안에서 즐거워하게 하여 주신다. 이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삶이 견고한 자, 거기에 기쁨이 나옵니다. 하나님 안에는 기쁨이 충만하다고 그랬어요. 내 육체도 안전히 사는 것은 마음이 기쁘고 영도 즐겁고, 마음은 느낌이 주는 영역이지만 영이라는 것은 세상이 가질 수 없는 그 영역인데 하나님이 그 영역을 우리에게 열어주셔서 영이 즐겁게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끔 세상 사람들에게 없는 육체도 안전하게 살게 하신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자리를 하나님이 확보해 주신다는 약속이에요. 거룩한 영역. 하나님이 나를 어디다 두실까? 아, 나를 이런 직장에 두시고 저런 일터에 두시고 나를 이런 삶의 자리에 두시고 뭐 이렇게 이제 우리는 우리의 삶의 자리를 그렇게 그, 그릴 거예요. 저도 이 말씀을 옛날에는 읽을 때, 아, 그래, 내게 이렇게 어, 구역을 주, 주신 거는 내가 그 어, 살아갈 그 반경이겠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세요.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이게 바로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거룩이라는 영역을 우리의 기업으로 받은 거예요. 자, 오 절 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은 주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앞에 하나님이 내 산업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육 절에서는 뭐 내 구역, 나의 기업 이거를 또 뭐 다른 뭐 일터니 무슨 뭐 직장이니 뭐 이런 거로 또 바꿀 수 없어요. 이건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디로 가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다. 이 거룩함 속에서 산다. 이거를 우리에게 가르치는 거죠. 자, 이제 우리에게 남은 일이 뭘까요? 우리에게 남은 일? 부활의 여정을 마치는 거예요. 예수님이 승천으로 마치셨듯이. 그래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제 앞으로 미래에 무엇을 가르쳐 줄 것이냐? 십일 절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하나님이 살아갈 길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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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르쳐 주겠다. 약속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의 마지막 우리 이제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의 결심 또 우리의 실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 절 이 절 함께 읽고 말씀 맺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아멘. 거룩으로 피하세요. 하나님께로 피하세요. 마귀가 감히 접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역으로 우리 자신을 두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영원한 부활로 우리를 끌어가시는 그 여정을 정말 기쁨으로 만끽하고 살아가는 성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거룩이 우리가 뭐 쏟아부어야 되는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십니다. 우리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버지여, 찾아오는 여러 가지 세태들이 우리를 흔들 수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생명의 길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이 모든 일들을 잘 이겨낼 수 있게 하시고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생명의 길에서 주님이 걸어가게 하시는 모든 길들을 잘 마치고 주님 앞에 거룩한 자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